모찌모노의 논슬립, 미끄러지지 않는 눈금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 문구 브랜드 모찌모노에서 만든 미끄러지지 않는 특별한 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겉보기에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겐 왜 이제야 나왔지 싶을 만큼의 꼭 필요한 아이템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자가 많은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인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 제품의 컨셉은 아주 단순합니다. 미끄러지지 않는다. 이 자는 바로 그 단순한 필요를 충실히 증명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선을 긋거나 재는 순간 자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 사소해 보이지만 써보면 누구나 느끼게 됩니다. 아, 이래서 이 자가 필요했구나. 이제 이 자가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제 두꺼운 손으로 꾹꾹 밀어도 앞으로 미끄러지지 않는 이 자. 확실히 다른 미끄러지는 자하고는 다르죠? 이제는 하얀 종이 위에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선을 긋는 동안 손으로 자를 밀어보지만 자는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은 곧고 정확하게 그어집니다. 내가 원하는 선을 힘들이지 않고 그대로 그을 수 있습니다. 정밀한 선 긋기가 필요한 분들 혹은 손목에 힘이 없어 자꾸 선이 삐뚤어졌던 분들에게 이 자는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이 자의 장점은 한쪽 면이 스테인레스 스틸로 마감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커터칼을 사용할 때 자가 손상되지 않고 오래도록 처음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죠. 게다가 자가 미끄러지지 않기 때문에 커팅 중 발생할 수 있는 실수나 위험도 줄어줍니다. 모찌모노에서 나온 이 미끄러지지 않는 자는 누군가에게 정말 꼭 필요한 작지만 확실한 도움을 주는 도구입니다. 정확한 선긋기, 안전한 커팅 작업, 그리고 편안한 사용감을 찾고 계신 분이라면 이 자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자가 당신의 작업에 작지만 큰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알게 모르게 불편했던 그 순간들을 조금 더 편하게 바꿔드리는 개복치의 프리미엄 편집샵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유용한 아이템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